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내 나이는 네 나이의 두 배였어. 수진, 민우, 둘이 나이가 다르네, 그죠?
많이 차이가 나네요.
두 배 차이 난대. 자, 수진이가 말했죠. 네 나이 두 배래. 네가 X면 여기 이엑스다 이 말이겠지. 지금의 내 나이는 그때 누나의 나이보다 두 살이 많아. 얘가 지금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됐다는 뜻인 거잖아.
네.
그럼 몇 년이 지났어요?
X 더하기 이면
X 플러스 이. 그럼 수진이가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됐을 거야.
삼 엑스 더하기 우와.
그때의 내 나이의 열 배는 네 나이와 지금 내 나이의 곱과 같다. 그때의 네 나이와 지금의 자기 나이의 곱과 같다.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.
아, 미치겠다.
이놈의 열 배, 이십 엑스라고 하는 것이 x의 삼 엑스 플러스 이와 같다. 이 말이 된 거지 뭐. 됐나?
네.
따라서 x는 영이 아닐 거잖아. 어차피 나이인데 빵살에서 만났다? 개소리죠. 그래서 x를 약분합니다. 이 넘겨서 십팔이라는 것은 삼 엑스가 되니까 x는 육. 수진이 나이 열두 살.